뿅! 영유아부 친구들 한 주간 잘 지냈나요?
영순아, 안녕.
응, 영돌아, 안녕.
영순아, 우리 저번에 같이 딸기 씨앗 심은 거 잘 자라고 있는지 보러 가지 않을래?
아, 맞다. 우리 딸기 심었었지. 어떻게 됐을까?
내가 지난번에 봤는데 싹이 났더라고. 오늘쯤이면 쑥쑥 자라있지 않을까?
오, 정말? 궁금하다. 얼른 가보자.
아니, 이게 뭐야? 분명히 잘 자라고 있었는데.
그러게, 다 시들어버렸네. 물을 잘 못 줘서 그런가?
그런가 봐. 오늘부터라도 물을 잘 주면 다시 살아날 수 있을까?
아니, 이미 시들고 말랐기 때문에 다시 살아날 수 없을 거야.
이런, 너무 속상하다. 딸기야, 잘 돌봐주지 못해서 미안해.
아이고, 영돌아, 오늘 너에게 들려주고 싶은 이야기가 있어.
그래? 어떤 이야긴데?
예수님께서 죽었던 나사로를 살리셨던 이야기야.
와, 죽었던 사람을 살리셨다고? 얼른 들려줘.
그래, 잘 들어봐.
오라버니, 이제 그만 일어나 봐.
그래, 눈 좀 떠봐. 일어날 수 있겠어?
큰일이야. 오라버니가 많이 아픈 것 같아.
이러다간 죽겠어. 어쩌면 좋지? 아, 예수님이시라면 오라버니를 고쳐주실 수 있지 않을까?
맞아. 예수님께서는 고쳐주실 수 있을 거야. 그런데 지금 예수님께서는 다른 곳에 계셔.
그래? 그렇다면 얼른 그곳으로 사람을 보내자. 우리는 지금 예수님이 필요해.
그래, 예수님께서 오라버니의 소식을 들으신다면 금방 달려오실 거야. 예수님, 큰일 났습니다. 예수님께서 사랑하시는 나사로가 큰 병에 걸렸어요.
이곳에서 아직 할 일이 남았다.
예? 지금 당장 가시지 않으면 나사로가 죽을 것 같다고 합니다.
나사로의 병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이란다. 이제 나사로가 있는 베다니로 가자. 나사로는 잠들었다. 이제 내가 가서 그를 깨우겠다.
오셨어요, 예수님?
예수님께서 여기에 계셨더라면 오라버니가 죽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이제라도 저는 예수님께서 구하시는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실 것을 믿습니다.
울지 말아라, 마르다야. 네 오라버니가 다시 살아날 것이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란다. 나를 믿는 사람은 죽어도 다시 살게 될 것이다.
예, 주님. 주님은 세상에 다시 오실 그리스도이시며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제가 믿습니다.
나사로의 무덤은 어디 있느냐?
저기 저쪽입니다.
돌을 옮겨 놓아라.
예수님, 오라버니가 죽은 지 벌써 4일이나 되었습니다. 이제 썩은 냄새가 나고 있어요.
마르다야, 나를 믿어라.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될 것이다. 아버지, 이 무리들이 아버지께서 저를 보내심을 알게 하옵소서. 나사로야, 나오너라. 그를 풀어주어서 가게 하여라. 우와, 죽었던 나사로가 살아났네? 그런데 혹시 죽은 게 아니라 자고 있었던 건 아닐까?
아니야. 예수님이 오셨을 때 나사로가 죽은 지 4일이 지났고 몸에서 썩은 냄새가 나는 상태였어.
그렇구나. 정말 신기하다. 정말로 죽었던 나사로가 정말 살아난 거구나. 어떻게 죽은 사람을 살리실 수 있었어?
예수님께서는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분이기 때문이야.
아, 그런데 영순아, 예수님께서는 나사로가 죽었다는 소식을 듣고도 왜 바로 베다니로 달려가지 않으셨던 거야?
예수님께서는 나사로를 통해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시려고 했던 거야. 예수님께서 나사로를 살리시는 모습을 보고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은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분이시라는 것을 알게 되었잖아.
맞아. 나사로가 살아나는 모습을 통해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이 전능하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는 사실을 알게 된 거구나.
그래, 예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분이야.
오, 그래? 그러면 시들어버린 딸기가 예수님을 만나면 다시 살아날 수 있을까?
글쎄, 그러지 않을까? <laughs>
영유아부 친구들, 예수님께서는 죽었던 나사로를 살리셨어요. 그리고 예수님은 나사로뿐만이 아니라 지금 우리에게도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분이에요. 이 사실을 믿고 예수님 안에 거하는 우리 영유아부 친구들이 되기를 바래요. 그러면 마지막으로 함께 기도할게요. 우리 친구들 예쁘게 기도 준비해 주세요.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언제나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의 능력을 의지하고 예수님께서 주시는 영원한 생명 안에 거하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